자, 이제 우리가 여름 지나고 이제 가을인데요. 겨울처럼 춥네요. 여기 지리산 왔습니다. 근데 이제 왕산이 이제 동영상을 또 준비해서 또 우리 이제 저의 구독자 이제 여러 이제 손님들한테 보내드리려고 또 새로운 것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하는 그 제목은 천운, 지운, 인운이라고 해요. 우리가 운이 반드시 있습니다. 운은 3년 운도 있고요, 10년 운도 있고요. 근데 운이 들어왔는데 우리가 그 운을 운맞이가 안 되면요, 부자로 잘 살 수 있고 재산이 불어날 수 있는 것도 우리는 알아보지 못하고 지나갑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길을 와보니 반드시 운이라는 건 중요하기 때문에 그 운을 강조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운을 들어왔을 때는 반드시 운맞이를 하면서 부자가 되고 재산을 모이는 준비가 돼야 됩니다. 부자는 그냥 부자가 아니더라 이겁니다. 부자들은 남의 말에 경청을 하더라 이겁니다. 근데 우리는 남의 말에 경청을 하지 않고 그냥 흘러버릴 때가 많습니다. 남의 말에 경청에 부자가 될 수 있는 길이 있고요. 재산을 모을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자, 제가 왕산이 이제 오늘 얘기하는 거는 운이 들어왔으면 반드시 운 맞이를 해야 될 필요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운이 들어올 때는요, 하늘에 천상에서 운을 주고요, 지하에서도 운을 주고요, 또 사람이 귀인이 붙습니다. 도와줄 사람이 붙어요. 그게 운입니다. 우리가 운맞이가 준비가 잘 돼 있으면 재산이 불어납니다. 그리고 부자로 잘 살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근데 운을 맞이를 하지 않으면 운이 들어온 것만 안 들어온 것만 못합니다. 왜? 재산이 다 부셔지고요, 없어지고요, 깨지고요, 사람들도 속을 새기고요, 하는 일이 꼬입니다. 그래서 각자 운이 들어온다라면 운맞이는 꼭 하시고 넘어가라고 제가 강조하려고 지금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왕산도 무속인이 그냥 된 게 아닙니다. 운은 때가 돼야 운이 오더라 이거예요. 근데 처음에 제가 이제 이 길 왔을 때는 제가 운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신령님이 연금하면 주시는데 제가 운이 없기 때문에 그걸 받아 먹지를 못했다 이겁니다. 그런데 운이 다가오니까 하나하나 일이 풀리는 그런 형국이 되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왕산이 그게 너무 아쉬워서 운이 들어오신 분들이 계신다라면 운맞이는 반드시 하고 넘어가라고 제가 강조를 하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또 유튜브를 또 찍습니다. 근데 운 속에는, 운맞이하는 속에는 재산이 있고요. 부자로 잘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다 함께 부자로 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왕산과 더불어 우리 손님들도 부자로 잘 살고 재산도 산처럼 쌓여놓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궁금하시는 거 있으시면 여기에 더 추가로 궁금하신 게 있다라면 왕산이 모시고 계시는 신당 법당에 상담을 해보세요. 그러면 거기에 또 비법에 답이 있습니다. 네, 추운데 다들 건강 조심하십시오.